나랑 FM 하러 가자. 나랑 FM 하러 가자. 나랑 FM 하러 가자.
It's 까누타임. 안녕하세요, 까누입니다. 오늘은 FM 패치 영상입니다. 많은 분이 패치 영상을 요구했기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봅니다. 매번 시리즈마다 비슷한 영상이지만 항상 저의 패치 영상을 찾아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FM2023 패치 시작해보겠습니다. Go! 자, 먼저 패치에 앞서 사이트 FM 코리아 가입, 플레이어스 가입, 토렌트 설치, 그리고 여유로운 컴퓨터 용량 한 50기가 정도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압축을 풀고 적용하고 이런 시간이 꽤 소모가 되니까 킬링 타임용 영상 정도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적용할 패치 부분은 첫 번째 그래픽, 선수 사진, 팀 로고, 두 번째 라이선스, 리그 실명화 및 팀 이름 변경, 세 번째 선수 이름 한글화, 네 번째 판게아ddt, 리그 추가 없이 다양한 선수 사용할 수 있죠. 다섯 번째 스킨, 인터페이스 향상을 위한 스킨. 먼저 자료를 하나하나 받아보겠습니다. 그래픽 패치 링크 여기 들어가서 다운로드 링크 클릭, 링크는 영상 설명에서 적어둘 테니 영상 설명 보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토렌트 다운 시작해봅시다. 인터넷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의 속도로는 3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라이선스 패치 링크 들어가서 FM23 베타 올인원 실명화 패치 다운받습니다. 선수 이름 한글화 링크 들어가서 스텝 이름 LNC 전체 한글화 다운받습니다. 판게아ddt 링크 들어가서 판게아ddt 2022 받아줍니다. 2023 버전이 올라온다면 링크 영상 설명에 링크 수정하겠습니다. 스킨 패치도 받아보겠습니다. 이거는 플레이어스 사이트입니다. 링크 들어가서 플레이어스 스킨 23 받아줍니다. 자, 이제 다운 다 받으셨죠? 다 받으셨으면 이렇게 파일이 5개 생기는 거 보이시죠? 압축을 다 풀어보겠습니다. 압축을 푸실 때 토렌트를 꺼주거나 토렌트의 공유 파일을 삭제해주세요. 토렌트 실행 중에 압축을 풀면 파일이 깨져 몇몇 사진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용량이 큰 그래픽에 해당하는 파일은 푸는데 좀 오래 걸릴 겁니다. 그리고 선수 이름 한글화 패치 파일을 압축 풀 때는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되는데 다운받았던 플레이어스 사이트 여기를 한번 눌러주면 메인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 주소를 복사해서 비밀번호 입력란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그래픽 패치까지 압축을 다 푸셨죠? 압축을 푸는데 꽤 오래 걸렸습니다. 이렇게 압축 푼 상태죠. 패치 전 게임을 한 번이라도 실행해주고 꺼주세요. 그러면 패치할 준비 끝! 첫 번째 그래픽 패치 해보겠습니다. 다운받았던 AutoFM 2.2 폴더 들어가줍니다. 그러면 AutoFM.exe 있죠? 클릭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실행창이 뜹니다. 저 같은 경우 FM 2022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뜨지만 FM 2023만 설치된 분들은 바로 풋볼 매니저 2023에 설치할까요? 뜰 겁니다. Y 누르고 엔터.
이렇게 기존 폴더라고 뜨는 경우가 있다면 그냥 Y 누르고 엔터로 진행합니다. 뭐 삭제한다는 얘기가 나오면 전 그냥 다 Y 눌렀습니다. 아마 게임을 어느 정도 진행하신 분들이라면 삭제한다고 물어볼 겁니다. 그러면 그래픽 패치가 진행됩니다. 이렇게 완료가 되면 종료하기 위해 엔터키를 두 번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뜹니다. 엔터 엔터. 두 번째, 라이선스 패치. 먼저 파일을 삭제합니다. 메모장에 친절하게 해당 위치가 적혀 있습니다. 따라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바로 내 컴퓨터 창에서 복사 붙여넣기로 바로 가기를 하시면 됩니다. 설치 위치가 다르신 분들은 찾아가셔야 하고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에 설치한 분들은 내 컴퓨터 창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영상 설명에도 경로 위치 적어둘 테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스팀, 스팀 앱스 common, 풋볼 매니저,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DB, 2300, LNC, all 폴더에 들어가서 fake LNC, LIC then, n리그 삭제합니다. 그러면 삭제하면 이렇게 되겠죠. 다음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스팀, 스팀 앱스 common, 풋볼 매니저 2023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DB, 2300, EDT, permanent 이 폴더에 들어가서 fake EDT 삭제합니다. 삭제하면 이렇게 되고, 다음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스팀, 스팀 앱스 common, 풋볼 매니저 2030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DB 2300 DBC permanent 브라질 키트 forbidden licensing to licensing to 첸 삭제합니다. 삭제하면 이렇게 되죠. 이제 파일은 다 삭제했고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스팀, 스팀 앱스 common, 풋볼 매니저 2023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DB 2300 FM23 베타 올인원 실명화 패치 폴더에 있던 FM23 베타 올인원 실명화 패치 LNC 파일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줍니다. 라이선스 패치도 끝! 참고로 이 스팀 폴더 내에 수정한 패치는 FM 업데이트가 돼서 버전업이 되면 그때도 위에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11월 이후 정식 출시가 된다면 이 방식대로 또 해주셔야 할 겁니다. 전작 FM2022 폴더를 살펴보자면 이렇게 버전업이 될 때마다 00, 01, 10, 30, 40 이런 식으로 폴더가 생기니까 그에 맞게 삭제 추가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FM23 00 폴더를 적용하는 중이고요. 참고로 가장 최신 폴더만 적용해주면 됩니다. 나중 되면 폴더가 저렇게 많아지는데 최신 버전인 40 폴더만 진행해주면 되겠죠. 세 번째, 선수 이름 한글화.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스팀, 스팀 앱스 common, 풋볼 매니저 2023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DB 2300 LNC all에 들어가서 받아뒀던 파일 FM0523 스텝 선수 이름 LNC 전체 한글화 폴더 들어가서 FM0523 스텝 선수 이름 LNC 전체 한글화 파일을 복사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제 한글화도 끝! 역시나 이 폴더도 버전업이 되면 추가가 되니까 최신 버전 폴더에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 판게아ddt, C 드라이브, 프로그램 파일, 스팀, 스팀 앱스, 콤몽, 풋볼 매니저 2023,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DB 2300 폴더에 받았던 자료 판게아 2022 폴더 안에 판게아 2022 DDT 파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줍니다. 역시나 이 폴더도 버전업이 되면 추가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스킨 패치, C 드라이브, 내문서, 스포츠 인터랙티브, 풋볼 매니저 2023, skins. 만약 스킨 폴더가 없다면 만들어주면 됩니다. 들어가서 Players Skin 23 폴더 안에 요 폴더 안에 있는 Players Skin 23 폴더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스킨 패치까지 완료! 모든 패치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FM을 실행시켜 봅시다. 메인 화면에서 환경 설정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스킨을 설정해 봅시다. Players Skin 23 설정 확인. 스킨을 불러오는 중이라 하고 좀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뭔가 바뀌었죠. 스킨 설정이 된 겁니다. 보통 이렇게만 설정을 해도 선수 사진, 팀 로고, 유니폼, 트로피가 추가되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안 됐을 경우 다시 환경 설정 들어가면 스킨이 적용되어 있으므로 기본 정보에 스킨 캐시를 사용해 페이지 불러오는 시간 단축 해제, 환경 설정 변경 사항을 적용할 때 스킨 새로 고침 체크 이렇게 해주고 확인 눌러줍니다. 새 스킨을 위한 이미지 데이터를 불러오는 중입니다 라고 뜨죠. 로딩이 좀 걸리면 제대로 되신 겁니다. 이제 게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커리어 게임 설정부터 제대로 성공한 느낌이 들죠. 로고 제대로 나오고 고급 설정으로 리그 대충 추가해서 여기에 선수가 7.9만 명 정도 보이면 판게아 DDT를 잘 적용된 겁니다. 리그 추가와 상관없이 많은 선수를 사용하는 기능이기에 5대 리그만 추가해도 7.9만 명이 나온 거면 성공한 겁니다. 상세 설정에 보면 선수 능력치 표시는 꼭 해주세요. 이래야 선수들 능력치가 제대로 표시됩니다. 물론 고수님들은 끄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자, 게임 시작. 감독 대충 추가하고 시작. 유니폼도 잘 나오고 로고도 잘 나오고 좋습니다. 선수단 들어가 봅니다. 한글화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참고로 한글화는 모든 선수가 다 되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어빌이나 명성이 높은 선수 위주로 한글화가 되어 있다는 점. 보통 5대 리그 팀들은 한글화가 다 되어 있습니다. 맨시티 기준 2군 전원 한글화, U18 정도는 부분적으로 한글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게임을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겠죠. 구단 정보 들어가 보면 트로피, 유니폼, 선수 사진도 잘 나오고 확인되시죠? 맨유도 확인해보죠. 맨레드로 표시되는 팀인데 실명화 패치로 깔끔하게 맨유로 나옵니다. 대회명도 제대로 나오는 걸 확인했고 패치가 제대로 된 것 같습니다. 끝! 이제 즐겜하면 됩니다.
네, 오늘은 아직 베타 기간이죠. 베타 기간이지만 최대한 할 수 있는 패치 항목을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프로그램 파일, 스팀 쪽에서 수정했던 파일은 추후 버전 없이 또 하셔야 하고, 라이선스 패치도 정식 출시가 된다면 아마 또 수정해서 패치를 하셔야 하니까 이 방법과 비슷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킨 패치도 아마 꾸준히 업데이트 되니까 종종 스킨 패치 받았던 사이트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패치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렇게 한번 하면 다음번에는 여러분들의 취향껏 고르셔서 패치를 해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FM 패치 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안녕! FMR 고양이 소리 질러!